월간 탐험.
도망가자.
언니 목재 몇 개야?
나? 아, 만들 수 있지 참. 나 하나.
아, 그러면 내가 줄게.
응. 오.
만들어.
알았어. 오.
어떤데?
그렇네. <laughs>
이게 협동 게임. 그러니까 언니가 나를 지켜야 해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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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줘!
갈게.
지켜줘!
잠깐만. 어! 암살해!
암살! 아, 아야! 암살 꾸! 아니.
잠깐만, 야, 너무 가까워서 안 보여.
죽였으면 아니, 안 죽었네. 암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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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살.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암살, 암살 하려는데 언니가 때려서 취소되게 해서.
아, 때리면, 안 때리면은 그게
나 배 아파. 배, 배 아파.
어, 나 배 아파.
아, 아,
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프레시코, 프레시코. 저기 뭐야?
아.
앞에 뭐야?
보여, 보여.
보이지?
우리 든 것도 없는데.
한번 인사할까?
한 명인 것 같은. 프레시.
어, 어, 이쪽 비춰. 안녕.
안녕.
<laughs> 안녕.
한 명은 밖에 있다. 한 명 안에 있다.
안녕.
아, 아, 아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에, 어쩔 건데.
Hi. 어, 어, 오, 어쩔 건데? 너도 총 없고 우리도 총 없지?
오, 오, 막, 음, 안 되죠, 안 되죠?
어, 뭔 말이 안 맞았죠? 어? 또 던져보세요.
응, 안 되죠, 안 되죠? 어쩔 거죠?
또 던져보세요.
<laughs> 어쩔 거죠? 음, 다 날렸죠? 저기만?
<laughs>
내가 다시 먹죠?
어, 좀비 온다, 좀비 온다, 좀비 온다. 좀비 얘네들한테 이끌자.
좋아.
<laughs> 자, 됐다, 됐다.
저기로 가!
절로 가, 절로 가. 야, 나, 나.
<laughs> 뭐?
어, 쟤네, 저리 쟤네한테 갔나? 한번 깨봐.
깨봐! 에이! 내 결론은 아프리카 가서 적응을 잘하고 버틸 자신이 있으면 아프리카로 가고 아니면 네이버 가야 할 것 같긴 해. 아, 근데 내가 나 가끔 아프리카 봤는데 딱히 뭐 의에 매워. 이, 이거는 딱히 뭐 가끔 어? 이런 걸 해도 되는 거야? 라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한데.
디아구리, 어머, 어떻게 디아디 어디 가야 하나?
<laughs>
저기는 괜찮나 여기는 괜찮나? 히디야, 커.
어, 디아님 괜찮나? 디아님 어디로 가야 될까? 하디야. 아이, 윗집 준내 공사하네. <laughs> 천양님 공주를 본, 미니버거들을 본, 제수피기를 본, 천양님을 본. 어우.
너무 못생겼어요.
<laughs> 못생겼어요. 애들은 거짓말을 하냐.
애기들 존나 솔직하다니까.
궁금한 게 초년님을 잘생겼다고 생각하시진
<laughs> 언니도 너무해. 태풍 직구야.
그걸 원하시면 이렇게 만들지 않지 않았을까?
<laughs> 대놓고 하니까 서운한 거지. 근데 언니 말도 어느 오, 맞지?
뭐 제가 이제 와서 하는 얘긴데 내가 본 여자 아바타, 그러니까 여성분들 그
<laughs> 저작. 어, 이제 또 패는 거야 재수를? 와, <laughs> 진짜 당하고만 사진 않으시네요, 천장님. 추해, 추해.
아바타 중에 제일 별로예요.
와, 추해, 추해. 진짜 서로 끝까지 밀어 물고 뜯네.
원래 다른 분 계셨는데 그분 아바타를 바꾸셔가지고
어! 어!
어우, 추해.
어! 어 뭐야 이거? 어 너무 속도 봐. <laughs> 어 너무 너무 별로.
<laughs>
제일
추해
오, 맞아.
감달이에요 진짜로.
진짜. 아 추하다 천양.
오,
음, 아 이게 뭔가 약간
어.
끝까지 지진 않아. 민터님 목소리 피티에스 어, 이 영상. <laughs>
민턴이 누나 말투 듣고 싶지 않아. <laughs> 왜? 왜?
누가 보면 민턴 언니가 <laughs> 뒤에서 뭐 한 줄 알겠어, 재수야. <laughs>
재수한테 뭘 했냐고요? 많이 혼내긴 했어 내가.
아, 그래?
<laughs> 아니야 많이 혼내긴 했는데. 아니야 많이 혼내.
앞으로 재수한테 뭐 하면은 민턴 티티에스로 해야겠다. <laughs> 하디야한테 탑 양보해. <laughs>
하디야 목소리라면 약간 기분 좋고 웃기고 끝나지 않.
아? 이 자식이.
여기서 미션을 고르주세요.
뭐야
이거
예.
야.
그냥 야 미션 이름이 스트리머인데?
스트리퍼 아니죠, 천양님?
스트리머라고 돼 있는데?
아, 그래요?
이거
와이?
완전 우리를 위한 미션이네.
아 근데 스트리퍼 같긴 한데 여기 이거 지금 해석이 잘못돼 있네.
눈이 벌써 어떡해. <laughs>
아니 아니 근데 스트리 아니 근데 스트리머로 돼 있어. 근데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?
진짜
아, 스트리머 맞다고 하네요.
오케이.
<laughs>
어떤 거 어떤 거 하지? 어떤 거 해야 되지?
<clears throat> 다 좋습니다.
천양님 하고 싶은 거.
끝까지 간다가 좋다고?
맞아요.
어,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
처음에는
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!
아니야! <laughs>
그런 미션은 없는데? 끝까지 간다.
아니, 그거 산나비예요, 산나비.
어?
아니 근데 지금 디아님이 이 다구리만 잘못으로 몰아가는데 제 경험상으로 일단 말하자면은 이게 지금은 지금도 일 대 팔십으로 패고 계는데 갑자기 디아님 이제 빡치면은 이 일 대 일 맞고라 신청한단 말이에요.
네. 네.
이제 저번에 저한테 평생 모솔로 살아라. 그러니까 여친 없다.
어 그런
아,
이런 말을 했죠.
말을.
근데 솔직히 디아님 일 대일로 이길 사람 없습니다.
근데! <laughs> 아, 근데요, 저분이 계속 훈수를 했어요, 게임하는데.
어.
그래서 발로 발태기가 왔어요, 제가.
뭘 했다고요?
어 그런 짓을.
어쨌든 저희가 많이 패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사람이 많기 때문에 많이 패는 것처럼 느낄 뿐
<clears throat>
그러면은 사람이 많은 걸 나 하디아는 다 받고 있는데요?
음.
여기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쳐내고 우리를 저는 전 좋지만 그거는 하디아의 방송을 위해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미친 사람.
음.
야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일단은 오늘 <laughs> 저희가 네, 메이드 카페가 운영이 될 예정인데 오늘 베르메이드님께서 오늘 알바생으로 와주셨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 이제 과연 정식 직원으로 채용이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.
와!
일단 저번에 우리 디아메이드님은 너무 잘해서 이제 정식 직원으로 채용이 됐거든요.
와! 어? 저요?
이야, 역시 선배님.
<laughs> 네, 직원이 되셨어요.
저요?
축하드려요. 오늘 특별히 후배를 갈굴 수 있는 기회 생겼어요.
내 언제부터? 아니 저 정식은 아닌데? 아니 아니 저 정...
어, 안 바꾸실 거예요, 그러면?
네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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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고야죠.
정직원분이시구나, 역시.
그러니까 오늘 사진작가 전형 한 명으로 뽑겠습니다.
네네네.
피씨로 마이크 안 켜고 그냥 들어와서 이따 사진만 찍어주실 분 겁니다.
아, 아,
와.
역시 인기 카페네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 다 가능합니다.
인스타 유명한 카페인가 봐, 얘들아. 와, 대단한데?
그럼요. 저도 여기서 돈 벌어서 성형했는데요.
사진 찍어줘야 되거든요. 아니면 뭐 본인 카메라 <laughs> 그런
<laughs>
돈이 그렇게 많이 벌리나요?
거였어요?
그럼요. 여기서 일해서 <laughs> 성형했는데.
아, 그럼요.